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바이오 에너지에서 이제 빈번하게 등장하는 단위에 대해서 그리고 서로 상호 변환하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간단한 뭐 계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 에너지에서는 SI 단위가 잘 안 쓰입니다. 물론 쓰일 때도 있지만은 여러 가지 이제 편리한 단위를 뭐 쓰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먼저 이것을 논의하기에 앞서서 SI 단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SI 단위는 국제 이 표준 단위죠. 이게 이제 International System인데요. 이게 이제 프랑스에서 이게 말로 불어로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Système International 그렇게 해서 SI 단위는 이 독립적인 양에 대해서 이렇게 기본 단위를 이렇게 정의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양이 있는데요. 길이, 질량, 시간, 온도, 그리고 전류, 그리고 양, 빛의 그 세기, 그리고 각도. 이렇게 이제 각도도 이제 평면에서 각도냐, 입체 각도냐 있는데 사실은 여러분들 이제 공부할 때 요 밑에 세 개는 거의 쓰지 않을 겁니다. 그럼 요런 측정량들은 뭐냐? 이것들은 서로 독립적인 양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단위에서 여러 개의 단위를 조합해서 다른 단위를 만들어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독립적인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길이와 이 질량이 어떻게 서로 연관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각각의 이제 독립적인 이런 양에 대해서 기본적인 단위를 일단 규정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길이는 미터가 이제 기본이죠. 질량은 킬로그램이고 시간은 초입니다. 여기 괄호친 것은 이게 이제 단위입니다. 단위. 온도는 뭐 K입니다. K. 대문자 K. 이걸 켈빈이죠. 절대 온도. 전류는 암페어로 이제 우리가 쓰고 어떤 양은 몰로 이제 우리가 씁니다. 단위가 몰이에요. 빛의 세기는 뭐 칸델라 그리고 이제 앵글은 라디안 또는 입체 앵글은 스테라디안 이렇게 되는데요. 근데 이제 이 단위를 조합하면은 여러 가지 이제 이 이제 복합 단위가 나오는 거죠. derived, 그러니까 유도된 단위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부피는 어떻게 되죠? 부피는 길이를 세 번 곱하면 부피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부피라는 것은 어떤 독립된 단위가 아니죠. 그러니까 유도된 단위죠. 그래서 대개 이제 부피를 리터로 우리가 쓸 때는 단위는 L입니다. L. L은 어때요? 이게 사실은 여기 보니까 기본적인 SI 단위를 쓰면은 입방미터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터 뭡니까, 이게 third가 되겠죠. 그죠? 여기에. 근데 이제 실제로는 그건 너무 크기 때문에 양이 그것이 1000분의 1인 되게 이제 리터로 씁니다. 그러니까 1리터는 10의 마이너스 3승 입방미터다. 뭐 그렇게 되는 거 있죠. 밀리리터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10의 마이너스 6승 입방미터다. 또는 1 입방 센티미터다. 그렇게 된 겁니다. 길이도 원래는 여기 미터인데 옹스트롬이라는 단위도 써요. 굉장히 작은, 특히 이제 원자 사이즈 잴 때 10의 마이너스 10승 미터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이거를 쭉 한번 보십시오.
근데 여기 인치라는 것도 있죠. 인치는 사실은 영국이나 미국에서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데 과학에서는 쓰이지 않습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이제 어떤 에너지 관련해서는 쓰일 수도 있어요. 또 질량도 원래는 킬로그램인데 파운드가 쓰일 수 있습니다. 이런 거. 힘은 어때요? 힘은 여기 보니까 다인이란 말, 이거는 옛날 거죠. 힘은 뉴턴이죠. 뉴턴. 이게 SI 단위입니다. 뉴턴. 어쨌든 힘은 어떻습니까? 이것은 기본 단위가 아니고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니까 질량은 킬로그램, 가속도는 미터 per sec 제곱이니까 이제 그런 여러 가지 SI 단위를 조합해서 이렇게 힘이란 SI 단위인 뉴턴을 우리가 유도해낼 수가 있습니다. 뭐 다 이런 식이에요. 그죠? 여기 있는 것들은 기본 단위가 아니고 유도된 단위다. 그렇게 한번 그냥 여러분들 한번 그냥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이 표는 어디서 따왔냐면요. 분석화학책 교과서에서 따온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단위 간에 여러분들 그 변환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우리가 따질 때 단위만 제대로 알고 변환만 제대로 해도요, 상당히 이 내용이 쉽게 다가오게 됩니다. 금방 말씀드렸듯이 힘이라는 것은 질량에다가 가속도를 곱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게 바로 SI 단위로서의 힘이 되는 거죠. 그죠? 이게 이제 뉴턴이 되는 겁니다. 요게. 근데 이제 뉴턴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앞에 나왔듯이 힘을 단위로 하면 말이죠. 어떻게 되느냐. 킬로그램 대신에 그램을 집어넣고 미터 대신에 센티미터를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제 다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인은 뉴턴의 몇 분의 1이 되죠? 10의 5승분의 1이 되죠. 왜냐하면 킬로그램은 1000g이고 1m는 100cm니까 이제 그렇게 됩니다. 또 이제 일은 뭡니까? 일은 힘에다가 거리를 곱한 거죠. 그죠? 일의, 그러니까 힘에다가 거리를 곱하면은 일의 SI 단위는 줄이 됩니다. 줄. 그죠? 그러니까 SI 단위로 여러분들이 계산하기를 제가 강력히 권하는데 그 이유는 SI 단위는 보세요. 힘은 뉴턴, 일은 줄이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모든 걸 여러분 계산할 때 전부 다 SI 단위로 바꿔놓고 계산해요. 예, 그래서 이제 결과가 예를 들어서 에너지나 일이면은 당연히 주울로 계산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편해요. 일일이 그러니까 여러분 계산할 때마다 단계 단계 넘어갈 때마다 단위를 고민을 안 해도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1주울은 뭐냐? 1 뉴턴을 힘으로 1m를 이제 옮겼을 때 그게 바로 1주울이다. 이렇게 되는 거 뭐 다 아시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을 뉴턴을 요 단위를 써서 SI 단위를 쓰면은 힘은 어떻게 돼요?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square 그리고 나누기 second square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근데 또 하나 이제 에너지에서 중요하게 이제 그러니까 에너지 단위는 줄이죠, 그죠? 일의 단위도 줄이에요. 일이나 에너지는 에너지란 관점에서 보니까 다 동일합니다. 동등해요. 그죠? 그러니까 단위는 줄이고. 또 뭐가 있습니까? 여기는 나오지 않았지만은 또 에너지와 이제 동등한 개념을 가진 것이 뭐죠? 열이죠, 열. 칼로리. 그것도 열이니까 이게 에너지나 일이랑 좀 다른 것처럼 보일지는 몰라도 사실은 동등한 겁니다. 단위적으로 볼 때는 말이죠. 다음에 이제 파워라는 게 있어요. 파워. 우리말로 하면 파워가 뭐죠? 일률이죠. 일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일을, 에너지를 시간으로 나누는 게 파워입니다. 단위는 W예요. W. 그죠? 여기는 일은, 요건 W는요. 이거는 단위가 아니고 이것은 심볼이죠. 심볼. 여기 뒤에 나오는 것은 이것은 단위가 됩니다. 그죠? 몇 와트냐? 이걸 이제 W라고 우리가 읽지 않고 와트로 읽죠. 그죠? 그리고 온도의 SI 단위는 켈빈이죠. 그죠? 절대 온도 0도부터 시작하는 거. 켈빈은 여기 섭씨 온도에다가 273.15를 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섭씨에서 273.15를 빼면은 이게 뭐가 되는 거죠? 켈빈이 되는 거죠. 아, 더해야죠. 그죠? 그러니까 켈빈에서 273.15를 빼야지 이게 섭씨가 온도가 됩니다. 이 뜻은 뭐냐면은 온도는 절대 온도 0도가 존재한다 이겁니다. 물론 우리가 그걸 얻을 수는 없어요. 절대 온도 0도까지 가기 위해서는 엄청난 에너지가, 무한대 에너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온도의 상한선은 없지만은 하한선은 반드시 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특히 미국에서는 요 온도를 Fahrenheit 요거를 많이 써요. 지금도 많이 씁니다. 물론 이제 나머지 나라에서는 주로 요 Celsius를 쓰죠. 근데 Fahrenheit와 Celsius의 관계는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이걸 굳이 외울 필요 없습니다. 왜냐? 0도씨는 32F가 돼요. 그죠? 그리고 이게 물이 어는 점이죠. 물이 끓는 점 100도씨는 212F가 되기 때문에 그 두 가지가 서로 이제 리니어한 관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식을 직접 만들어 낼 수도 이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먼저 area에 대해서, area는 뭐죠? 이제 길이를 길이 곱하기 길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요 이제 제곱미터가 이게 이제 SI 단위인데, 근데 이제 좀 일상생활에서는 막 헥타르란 말 많이 씁니다. 1헥타르는 가로 세로가 100m씩, 그러니까 10,000제곱미터가 1헥타르고, 또 acre란 말 아직도 많이 씁니다. 또 여러분들 저기 미국 가면요, acre란 말을 많이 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부자들은 집이 하도 커서 acre로다가 <laughs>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합니다. 그죠? 또 농장 같은 것도 다 acre로 표시하죠. 사실은 제곱미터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되게 안 합니다. 그리고 acre는 1에이커는 얼마냐, 이렇게 제곱미터로 따지면은 이 정도가 됩니다. 이건 여러분들 뭐 외울 필요 전혀 없습니다.
또 feet란 말도 많이 써요. 그죠? 어쨌든 요게 이제 conversion factor라 이겁니다. 이거 관계식을 알아야지 서로 이제 상호 변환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반면에 볼륨은 뭐죠? 길이를 세 번 곱하는 거가 되죠. 근데 이제 볼륨의 SI 단위는 이제 square 입방 미터죠. 미터 보면요, third가 이렇게 되는 건데, 근데 아직도 뭐 이거는 굉장히 너무 큰 단위니까 보통 일상생활에서는 리터를 많이 씁니다. 실험실에서 리터를 많이 써요. 그러니까 1 입방미터는요, 1000리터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아직도 미국에서는 갤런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그죠? 1갤런은 좀 큽니다. 여러분 특히 이제 주유소 가서 기름을 넣을 때 다 갤런으로 지금도 쓰기 때문에 이건 좀 알아둘 필요가 있죠. 1갤런은 3.785리터다. 그죠? 뭐 1 입방미터는 1000리터고 이렇게 되고요. 또 배럴도 많이 써. 배럴. 이건 배럴은 상당히 큰 단위입니다. 1배럴은 42갤런이죠. 근데 이제 배럴을 어느 때 많이 쓰냐면은 저때 많이 씁니다. 이제 석유에서 석유의 원유의 그 부피를 재는데 저 몇 배럴이냐, 예를 들어서 이제 최대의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하루에 몇 배럴 생산하느냐, 몇백만 배럴 생산하느냐, 그럴 때 단위가 좀 클 때 배럴을 쓰는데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거의 쓰이지 않죠. 그죠? 또 이제 이 bushel이란 말도 씁니다. Bushel. 이거는 뭡니까? 이건 굉장히 좀 약간 헷갈리는데 어떤 실린더의 그런 단위를 부피를 재는데요. 그러니까 이 직경이 18.5 뭐죠? 인치고 높이가 8인치, 그걸 갖다 one bushel이다. 이렇게 되는데 이거 여러분 뭐 굳이 알 필요는 없습니다. 반면에 이제 우리가 무게, 사실은 이제 질량이라고 해야 정확한데 어쨌든 무게라고 우리가 그냥 서로 상호 막 그냥 상관없이 쓰니까 1kg은 2.205파운드다. 그죠? 요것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아직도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파운드를 많이 써요. 그죠? 그래 몸무게가 얼마나 갑니까? 하면은 뭐 150파운드다. 되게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요. 톤 있어요. 그 톤. 여러분 이제 주의할 것이 TONNE라는 톤이 있고요. 그냥 TON이라는 톤이 있어요. 이게 약간 틀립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1톤 하면은 1000kg 할 때는 정확히 얘기하면요. 뒤에다가 요 NE를 붙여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NE를 빼버리고 1톤은 1000kg이다. 근데 사실은 1톤이라고 할 때는 미국에서는요. 이게 907kg입니다. 왜냐? 이게 2000파운드에 해당하는 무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이런 관계가 있다. 그래서 이제 요 톤과 요 톤의 발음은 똑같습니다. 요 관계식은 어때요? 요거는 907kg이니까 1000을 907로 나누면 1.1 톤이 되겠죠. US 톤. 그죠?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 구별하시면 되고요. 압력은 뭐 당연히 힘을 면적으로 나눈 거고 이 density죠. Density. 이거는 밀도죠. 밀도는 뭡니까? 뭐, 이 질량을 부피로 나눈 겁니다. 일반적으로 밀도를 우리가 표시할 때는 질량은 킬로그램 너무 크니까 그램으로 쓰고요. 부피 밀리터, 리터는 아니면 입방 미터는 너무 크니까 밀리리터로 씁니다. 그래서 밀도가 얼마입니까? 그래서 3이다 그러면은 뭘 가정하는가 하면은 3g per 밀리리터다. 이제 그렇게 그걸 가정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specific gravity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말로 하면 뭐죠 이게? 이때는 gravity는 중력이 아니고 이때는 밀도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specific 하니까 이거는 뭐와 비교했을 때의 밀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specific gravity를 우리말로 쓰면 뭐죠? 비중이라는 말을 써요. 비중. 이게 밀도랑 비슷한 개념인데 엄밀히 말하면 좀 다릅니다. 이것은 비중은 단위가 없어요. 왜냐하면 비교한 거기 때문에. 근데 뭐를 비교 대상으로 삼냐? 그러면은 물을 비교 대상으로 삼습니다. 그죠? 4도씨에서의 물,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4가 두 번 겹쳤는데 이거 하나 없어요. 4도씨에서의 물을 비교 대상으로 삼고 그때의 그죠? 밀도를 4도씨에서의 물의 밀도로 나누는 거예요. 근데 4도씨에서의 물의 밀도가 가장 크죠? 거의 1에 근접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밀도나 비중이나 뭐 같아요. 근데 이제 개념상 틀리다 이거죠. 개념상 이 비중은 단위가 없습니다. 뭐 그런 얘기. 여러분, 여기 제가 설명하는 것은 다 책에 나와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 제가 올려놓은 그 챕터 2 한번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 또 viscosity를 또 씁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말로 뭐죠? 점도죠. 점도의 단위는 뮤인데 일반적으로 viscosity 하면은 정확히 얘기하면은 dynamic viscosity요. Viscosity가 뭡니까? 점도가 높다는 것은 끈끈하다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잘 흐르지 않습니다. 점도가 낮으면 잘 흐르죠. 이거를 재는 아주 정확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화학과에서는 대개 이제 물리학 실험에서 이걸 많이 이제 잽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닦은 어떤 유리관을 준비해요. 그리고 이제 위와 아래 거기에 이제 어떤 눈금을 매겨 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액체를 위에서 이제 떨어뜨리면서 그 위에 눈금에서 밑으로 눈금까지 이제 가는 때 걸리는 시간을 재요. 그래서 어떤 식에다 넣고 풀면은 점도를 우리가 정확히 구할 수 있는데 원래의 점도의 정의는 이게 이제 어떤 유체가 흐를 때 우리가 이것을 층층이 됐다고 치면은 말이죠. 하나의 층이 다른 층에 대해서 이게 흐를 때 이게 서로 이제 어떤 점도가 있으면 이게 잘 안 흐를 거 아니에요. 그죠? 음? 말하자면 뭐 무슨 마찰 뭐 개념과 비슷한데 그거의 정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음? 그래서 단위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약간 헷갈리는데 여러분들 저 그냥 이렇게 됐다. 그냥 일단 보시기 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걸 요 단위를 아예 이제 이름을 붙였어요. 포아스라고, 포아스. 음? 뭐 불에서 나온 느낌이 드는데 말이죠. 1 포아스는 뭐냐? 1g per centimeter second 이렇게 주어집니다. 근데 이제 kinematic viscosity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유체역학에서 오히려 이것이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제 심볼은 뉴가 됩니다. 뉴, 그리스 문자 뉴. 뉴는 그냥 viscosity를 로, 그 액체의 그 질량으로 나눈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단위는 미터 제곱 per second. 그러니까 이게 마치 저거 같죠? 아닙니다. <laughs> 예, 저는 갑자기 헷갈렸어요. 가속도는 미터 per second 제곱인데 이거는 미터 제곱 per second 이렇게 됩니다. 그냥 이렇게 됐다 알아두시고요. 이제 물질의 양을 나타낼 때는 몰이라는 걸 우리가 표준으로 쓴다고 그랬죠. 이게 SI 단위입니다. 몰은 뭐냐? 이것은 어떤 입자, 그러니까 개수가 아보가드로 수만큼 있을 때 무조건 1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6.022 곱하기 10의 23승. 예를 들어서 원자라고 하면은 원자의 개수가 이 정도고 이건 엄청나게 큰 개수예요. 엄청나게 큰 개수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누구 혹자는 이런 정도 개수는 우주의 이제 별의 개수다, 뭐 별 개수보다 더 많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분자가 있다면 이 정도, 분자 1몰은 이 정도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사람 1몰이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 수가 이 정도가 되면은 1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메탄 같은 경우는 어때요? 우리 이제 화학식에서 각각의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량을 다 더하면은 그게 이제 몰이 되는 겁니다. 몰, 그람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메탄은 이 탄소가 원자량이 12죠. 12.000 001이죠. 동위원소가 있기 때문에 수소는 대강 1이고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말이죠. 메탄 1몰은 약 16g이 됩니다. 근데 여기는 보니까 킬로그램 몰이라는 이 책에서는 뭐 이렇게 썼어요. 사실은 이제 우리가 몰 하면은 이제 되게 이제 그람을 가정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킬로그램 몰 할 때는 요 그람 몰에서 곱하기 1000을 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요걸 밑에 중간 걸 한번 보십시오. 메탄 1몰은 몇 그램이냐? 16.04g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아시기 바랍니다. 요 위에 요것과 이거 파운드로 또 따진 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굳이 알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에너지에 대해서, 이게 에너지가 이제 중요하죠. 에너지와 이제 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합니다. 단위는 전부 다 줄이죠. 줄. 근데 이제 지난 시간에도 여러분 제 강의에 나왔는데 BTU라고 있어요. British Thermal Unit라고. 왜냐면요. 한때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영국이 그 모든 과학이나 산업을 주도했기 때문에 이제 British Thermal Unit가 그때부터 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1 BTU는 뭐냐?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말이죠. 그 물 1파운드를 1도 F입니다. C가 아니에요. 이것을 올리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다. 음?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요. 개념이 1칼로리죠. 칼로리. 1칼로리는 뭐예요? 물 1g을 1도씨 올리는데 들어가는 에너지를 1칼로리라고 하죠. 그죠? 근데 칼로리나 BTU나 이것은 전부 다 뭐가 되냐면요. SI 단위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SI 단위로 환산을 해 주어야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1 BTU는 SI 단위인 주울로 따지면 이렇게 된 거예요. 1055.6 주울이다. 1칼로리는 몇 줄이죠? 이거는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칼로리라는 단위는 지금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어요. 특히 이제 뭐냐면은 식품 하는 분들은 많이 쓰고 있습니다. 1칼로리는 4.184 주울이에요. 이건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야 돼요. 이때 칼로리는 여러분 이렇게 소문자로 써야 됩니다. 이걸 대문자로 쓰면요, 이거의 1000배가 되는 거예요. 1000배. 주로 식품 영양 하시는 그쪽 영역에서는 그렇게 씁니다. 그래서 1 BTU는 요거를 환산해 보면 252.16 칼로리다. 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1 뭡니까? quadrillion BTU라고 있어요. 이거 주로 이제 엄청난 양을 우리가 표시할 때, 그죠? 주로 이제 quadrillion이라는 말을 씁니다. quadrillion은요, 10의 15승을 뜻합니다. 그죠? 10의 15승 원래 뭐죠? 10의 6승이 메가, 9승이 기가, 그죠? 12승이 테라, 15승이 뭐죠? 그 위에 있는 단위인데, 보통 이제 이건 접두어로서는 이제 quadrillion이라는 말을 안 쓰고 어쨌든 에너지를 취급할 때 이렇게 quadrillion이라는 요 QBTU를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 1 quadrillion BTU는 그 석탄 4,500만 톤에 해당하는 그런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게 천연가스 1 trillion cubic feet에 해당하는 에너지고, 그죠? 이게 이제 crude oil, 그죠? 원유 약 1억 7천만 배럴에 해당하는 에너지다. 이거 엄청나죠. 그러니까 이제 뭐 전 세계 에너지 소비량이 얼마냐, 뭐 그런 걸 따질 때 주로 quadrillion BTU 이거를 많이 쓰는데 좀 헷갈리죠, 여러분. 그냥 이렇게 있다는 것만 이제 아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필요할 때 여러분들 이거 생각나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파워를 한번 봅니다. 파워. 이게 이제 일률이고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강의가 진행되면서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어떤 신재생 에너지를 생산하는 어떤 device를 만들었어요. 그럴 때 뭘로 평가하느냐? 다 파워로 평가해요. 파워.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 방면의 논문들은 다 파워로 이 그 새로운 방법, 새로운 기술의 성능을 다 파워로 평가합니다. 파워는 뭐죠? 일을 시간으로 나눈 거랬죠. 그죠? 그러니까 주를 초로 나누면은 그게 파워가 돼요. 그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 킬로, 그 단위는 와트죠. 파워니까. 근데 킬로와트는 뭐죠? 킬로줄을 초로 나눈 거죠. 그죠? 메가와트는 뭡니까? 그죠? 메가와트는 10의 6승 와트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 갖다 뭐 이렇게 메가와트 BTU로 따지면 이렇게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보세요. 또 horsepower라고 있어요. 그죠? 이거는 마력. 1마력은 745.7 와트다. 뭐 이런 거 여러분 뒷부분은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요거 밑에 있는 거 1킬로와트 아워라는 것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계산하면 금방 나오죠. 아워니까 이거는 1시간이 몇 초냐. 이거는 킬로와트 아워는 이거는 저겁니다. 이것은 파워 단위가 아니고 킬로와트가 파워죠. 여기다가 이 아워를 곱하기 때문에 이것은 에너지 단위입니다. 그러니까 킬로와트는 어떻게 되죠? 몇 줄 per second죠? 1000 줄 per second인데 여기야 이제 여기다 시간을 곱하죠. 여기는 아워니까 1시간이죠. 3600초를 곱하면은 1 킬로와트 아워, 그죠? kWh 이렇게 단위를 이렇게 써요. 이것은 3.6 곱하기 10의 6승 줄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요 단위는 종종 나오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잘 보세요. 여기 한번 보시면 말이죠. 이런 예가 하나 이제 있습니다. 여기 이제 쭉 뭐 이렇게 뭐 말로 다 길게 썼는데 제가 말씀드린 그거예요. 1kWh를 어떻게 계산하느냐. 그러니까 보니까 1kW는 1000 줄 per second고 초를 아워를 초로 이제 환산하면 3.600초죠. 그럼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1kWh는 3.6 메가줄이다. 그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